빛나는.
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SUPER SPEEDRUN MARATHON 리드 앵글 마찬가지로 실기로 기판을 직접 가져오셔서 플레이를 하실 거고요. 자, 또 준비가 되셨으면 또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자네님 마이크가 안 나오네요. 네. 네. 자, 지금 제가 대신 설명을 드리자면 세이브 라이덴 회사로 아주 유명했던 회사고요. 네. 이 리드 앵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려운 난이도로 유명한 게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연사를 지금 사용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에 나왔던 그 엠파이어 시티 1931이라고 하는 그 게임의 정식 후속작이에요.
네. 일단은 뭐 스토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특별수사관인 조지 피닉스가 네, 자신이 체포했던 암흑가의 종 로버트 킹에게 연인 제인이 납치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특별수사관의 권한으로 그냥 다 쏴버리는 거죠. 네.
네, 기판이니까 바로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게임의 핵심은요, 각 스테이지별로 나를 지킬 수 있는 공간을 찾아서 적을 제거하는 겁니다.
네.
지금 1스테이지의 경우에는 이게 안전지대예요. 지금 이 위치가.
네.
이 위치는 적이 안 나와요. 적이 안 나오고 여기 양옆하고 이 위하고 여기 문에서 나옵니다.
네.
그 적을 제거하면서 할당량을 채우는 거예요.
네.
할당량을 다 채우게 되면은 이렇게 강제 이동이 되고 보스와 싸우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네.
이제 보스전이에요.
자, 일단 적들의 공격이 굉장히 빡빡하기 때문에 클리어하는 것조차 쉽지 않은 게임입니다.
네, 근데 발견을 한 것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싸우면 돼요.
네.
여기서 싸우면은 이 검은 이게 저를 지켜줄 겁니다.
무슨 묘비 같은 게 지켜주네요.
네, 묘비가 생각 지켜주고 여기서 공격하면 돼요.
네. 네.
그럼 적은 나를 공격할 수가 없고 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신에 한 자리 오래 있게 되면은 그 오래가 방지하기 위해서 어디선가 수류탄이 날라와요.
네.
근데 그 수류탄은 쏴서 없앨 수가 있어요.
네. 나만 때릴 수 있어.
이 스테이지는 안전지대가 여기입니다.
자.
이 구석. 이 구석인데 여기 적이 나와요. 이 적은 제거해야 돼요.
네.
나올 때마다.
네.
그 외에는 여기서 오는 적들은 나를 공격 못해요.
네.
이것만 제거하면 안전합니다. 나오죠? 수류탄이. 어디서 갑자기.
수류탄만 잘 제거해주고.
저 수류탄은 한 자리 오래 있는 걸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저거 나올 때마다 제거해주면 계속 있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연사를 건 상태에서 지금 머신 건을 먹었는데 이게 오히려 해로워요. <laughs> 연사가 안 되거든요. 연사를 걸었을 때는.
네.
지금 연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이거 다 쏴서 없애려고.
연사가 안 돼서 빨리 <laughs> 소비를 해주고요.
네, 저거 먹으면 안 돼요.
권총이 더 좋은 참 아이러니한 게임이죠. 자, 특별수사관답게 네, 추진장치가 있는지 공중에 네.
또한 이 게임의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나왔던 저 보스 있잖아요. 1보스가 지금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
네. 보스가 일반 몸으로 나오는 갓게임.
오, 위험했어요.
오, 수류탄 맞을 뻔했어요. 네. 네, 주인공도 수류탄을 깔 수 있지만 연사로 싸우는 게 훨씬 낫죠.
지금 하고 있는 것이요. 기판 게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화면 8인치짜리 작은 모니터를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기 수류탄이 잘 안 보입니다.
네. <laughs> 지금 아까도 화면 보셨다시피 네, 아주 조그만 모니터로 지금 실기로 플레이를 하고 계셔가지고 네, 피하기가 살짝 어렵죠.
네. 네, 화면이 작지만 그렇게 보는 까닭은요, delay가 없어요.
네.
delay가 없기 때문에 내가 반응할 때마다 바로바로 움직여줍니다. 그 장점 때문에 쓰고 있는 거예요.
네.
화면이 작아도.
옛날 아케이드 기판들은 CRT 모니터에 또 최적화가 돼 있어가지고 그만큼 CRT가 중요하죠.
이제 2라운드 보스 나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2라운드 보스예요.
네. 쌍권총을 들고 있죠.
그리고 저 보스 나중에 일반적으로 나올 겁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 게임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네. 자, 보스를 한 대씩.
네, 제거했습니다.
네.
2라운드 제거했고 이제 3라운드부터는 이제 자리를 이동합니다.
클리어. 네. 빠밤.
네, 자리를 이동합니다. 유럽에서 미국으로.
네. 무슨 여자친구 구하러 미국까지 왔어요. 갱들을 한 명씩 잡고 있죠. 피에트로 갱 잡았고 이번엔 살바토레.
네, 각 지역별로 갱단들 패밀리를 잡는 겁니다.
네.
그리고 3라운드에서는 제일 안전한 장소가 어디냐면요, 이 장소입니다.
네.
이게 나를 지켜줄 거예요. <laughs> 이 계단.
자, 또 철근이 또, 네. 철근은 못 들지.
네, 이 계단 뒤에 숨어 싸우면 됩니다.
네.
그리고 가능하면은 적이 리젠되는 장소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장소에 서 있으면 안 돼요.
네. 오, 수류탄.
네, 적 보스 나오는 거는 이렇게 발끝만 때리면 되는 거고요.
네.
난 때릴 수 있는데 저건 나를 못 때려요. <laughs> 네.
아, 발끝으로 또 은폐 기본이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이걸 알은 다음부터는 이 게임이 굉장히 쉬워졌어요.
네. 엄폐는 못 참지. 수류탄만 조심하면 됩니다.
네, 아까 나왔던 보스가 다시 나왔죠?
자, 2탄 보스가, 네.
일반적으로.
2탄 보스가 살아 돌아왔어요. 자, 발가락 맞고는 뭐 고대 그리스부터 죽어왔잖아요. 네.
그리고
아킬레우스가 또 아킬레스건 맞고 죽은 것처럼.
이 게임이 굉장히 아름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음악이 굉장히 좋아요.
네.
음악이 전혀 안 어울려요. <laughs> 전혀 안 어울리는데 굉장히 어울려요. 어떤 면에서는.
뭔가 느와르 영화 음악 같은 느낌이죠.
맞습니다.
이제 13, 12 남았습니다.
네.
11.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상당히 빡빡한 게임이에요, 원래는요.
네.
이제 9,
자, 1분 10초. 시간 지나면 게임 오버고요.
5,
사실상 그냥 못 깨게 만들어 놨습니다, 거의. <laughs>
이제 둘, 이제 하나, 땡. 그러면 이제 할아버지 하나하고 아까 라운드 보스 하나 더 나올 겁니다.
자, 이러면
둘 나와요, 둘.
네.
여기만 때리면 돼요.
네.
발끝만.
지금 뭐 발가락을 열심히 때려주고 과다출혈로 죽는 거죠, 사실상.
그리고 주의할 점은 내가 총을 쏠 때마다 조준점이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요.
네. 반동이 있죠.
그래서 항상 아래로 내려줘야 돼요.
네. 반동 제어를 하면서 쏘고 있었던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3라운드 클리어. 4라운드는 호텔에서 싸우는데요. 호텔에서의 안전지대는 적이 리젠되지 않는 벽에서 싸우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네.
어느 벽이냐면은 요 벽이에요. 이 벽에서는 리젠이 안 돼요. 요 공간 내에서는.
네.
여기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 싸워주고 벽 옆에 제거하고 이 앞에서는 안 나와요.
왔다 갔다 와리가리. 네.
잘못 먹었다. 또 날려야지.
자, 벽을 쏘면 벽이 구멍이 뚫리는 상호작용 갓겜.
네, 샷건이 좋아요. 샷건이.
샷건은 이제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연사가 없더라도 데미지도 세고 상당히 유용하죠.
그리고 한 자리 가만히 있는 것보다 왔다 갔다 하는 쪽이 저기 더 빨리 리젠되는 느낌이더라고요.
네.
피하고, 아, 보스 나왔다. 이건 수류탄 제거.
네.
바로 힘드니까 수류탄을 제거. 여기 좀 위험해요. 여기서 리젠되기 때문에 이게 좀 위험해.
네.
빨리 도망가요, 이쪽으로. 여기선 죽여야 할 적의 수가 좀 적습니다.
네.
좀 적지만 그래도 라운드 보스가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이쪽에서.
네. 남은 적은 왼쪽 위에 있죠.
둘 남았는데, 야, 이거 빨리 제거해야 돼. 오, 위험하다, 위험.
오우, 많이 맞았어요.
한 번에 세 대까지 맞을 수 있어요.
네.
지금 두 방 맞은 상태예요.
몸에 구멍 난 거 보이시죠? <laughs>
이제 강제적으로 적을 보스 만나는 거고, 보스는 쉽습니다.
자, 보스가 네, 예.
보스는 칼 던져요. 쉬워요.
날아다니죠. <laughs> 네.
여기만 때리면 돼요.
네, 공중에서 때려주면 경직이 있어요. 사망.
네, 4스테이지 클리어했고 이제 4번 남아있습니다. 총 8스테이지까지예요.
네.
다시 이동.
전 세계를 다 가요.
칸사스에 있는 토마스 패빌이라고 하는 놈들과 싸우는 겁니다.
네.
여기서 안전지대는 정중앙이에요.
네.
정중앙의 안전지대.
정중앙 아래에서 이제 적이 사방을 유지되기 때문에 그 적을 맞춰 싸우면 되는 건데 좀 어렵긴 해요.
네.
보기와는 달리 어렵습니다. 잠깐 나왔다. 어려운 이유는 이제 왼쪽에서 라운드 보스급이 나오거든요.
네.
그걸 빨리 캐치 제거해줘야 돼요.
네.
일반적으로 그냥 싸우면 되는 거고 이제 나올 때가 됐거든요. 라운드 보스급이 이 왼쪽 아래에서 나올 겁니다.
네.
제거하고 빨리. 예, 이거 도망가야 돼.
자, 도망가면서 수류탄.
포탄 쓰고, 네, 수류탄 쓰고, 수류탄 써주고, 아이고, 안 죽어.
네. 한 대 맞았어요.
그렇지, 갔다.
네.
이런 적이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나중에. 보급약 먹고,
자, 거의 뭐 보스급 애들이 막 나오니까 뭐 쉽지 않죠. 자, 포탑도 있고요.
자, 이제 안전하게 싸울 수 있습니다.
자, 위험한 건 다 잘라줬습니다.
네, 다 잘라놓고 이제 왼쪽 아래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네.
이것만 제거하면은 정말 안전합니다. 이제 끝.
네, 잡았습니다.
네, 이제 나머지 다 잡으면 돼요.
네. 남은 적들 다 잡아주면 보스가 나오겠죠.
네. 근데 보스가 2단에서 안 나오고요. 2단에서 나와요. <laughs> 그게 너무너무 쉬워.
네. 네. 주인공은 이제 특별수사관이다 보니까 또 특별한 총과 특별한 능력이 있죠. 날아다녀요.
이제 보스 나옵니다. 보스가 윗라인에서 나오거든요. 나는 아래만 있으면 돼요.
네.
그럼 맞을 일이 없어.
네.
네, 맞을 일이 없어. <laughs> 내가 앉아서 안 써요.
보스가 조금 멍청하네요.
그러니까 나 여기 있으면서 이제 발끝만 때리면 됩니다.
네.
발끝만. 네, 여기 발끝만.
네.
너무 쉽습니다.
불쌍한 적 또 발끝이 또 과다출혈로.
네, 반동 제어가 있으니까 제어만 잘해주면 돼요.
네.
끝.
잡았습니다.
예, 5라운드 끝났고요.
빠밤.
아직 도네가 없네. 도네가 있으면 정말 재밌겠는데. <laughs> 예, 도네를 해주시면 이 기본 총만 싸우게 될 거거든요.
자, 네, 5만 원을 쏘시면 네, 특수 무기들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클리어를 합니다.
네, 안 쓸 겁니다.
뭐 후반부에 쓰면 쓸수록 더 긴장감 넘치겠죠. 뭐 한 번에 5만 원이 아니라 누적 5만 원이니까 여러분이 조금씩 돈 내주시면 또 미션을 볼 수 있습니다.
예, 6스테이지 안전지는 여기입니다.
네.
이상하게 요 나무가요, 나를 지켜줘요. <laughs>
나무가 강철나무네요.
왜 총이 못 뚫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총알 잡아가지고 저 수류탄을 막아줍니다.
네. 네. 자, 방탄나무가 폭탄도 막습니다.
조금 더 돈이 필요 없는데요. 오, 이거.
자, 계속해서 은폐 잘해주면서 정리해줍니다.
네, 한 자리에 오래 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가끔 수류탄이 나오긴 하는데요. 이걸 제거해야 돼요. 제거 못하면 빨리 피해야 되고.
네. 자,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스로 나왔던 애들이 또 잔뜩 나오죠. 폭탄도 많이 던지고.
잠깐만.
역시 갱단의 본진이라 그런지 강철 나무도 있고 시설이 좋죠.
방금 나온 건 1라운드 보스. 지금 나오는 건 더, 위험합니다.
네.
위험합니다. 안 보였어 이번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쓰는 모니터는 8인치짜리 작은 걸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 수류탄이 안 보입니다. 종종.
네. 지금 제가 뒤에서 보기에는 정말 거의 정말 조그만 화면으로, 네, 그럼 타블렛 PC보다 훨씬 더 작은 화면으로 보고 계십니다.
네, 라운드 보스입니다. 하지만 별거 아닙니다.
자, 덩치가 상당히 크죠.
여기서 싸우면 돼요. <laughs> 별거 아니에요.
네, 덩치가 커서 맞추기가 쉬워요.
네, 1라운드 끝났고요. 이제 2개 남았습니다.
네, 좀 무섭게 죽었네요. 네.
이제 저택 안에 들어가서 홀에서 이렇게 싸우는 거고요.
네.
여기서 안전지대는 이 기둥 뒤입니다.
대저택. 네. 기둥이 또 튼튼하네요.
네, 기둥이 저를 지켜줄 겁니다. <laughs>
네. 아, 네. 5만원.
네, 감사합니다.
네, 디스쿨님. 그리고 네, 캠레이크님도 또 10,000원 빵야 빵야라고.
그럼 이번 스테이지는 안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비오는 파랑님도 또 10,000원 방탄나무라 이 말이야라고.
그럼 이번 스테이지에서는 이 총들 다 피하겠습니다.
네. 아, 이게 도네가 한 번에 또 쏟아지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여러분이 많이 쏴주시면 쏴주실수록 제가 많이 망가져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아, 공중부양이 아니라 특별수사관의 능력이죠. 네. 특별수사관이라서 가능한 겁니다. 네. 특별수사관이기 때문에 즉결 처형으로 마피아들을 정리하고 있고요.
어려운 게 딱 보이시죠? 보스들이 막 나와요, 그냥.
네. 아, 또 아이디 못 읽겠어요. 디스엔씨님 10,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특별수사관에 합격하시면 이 비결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특별수사관 면접을 보시면 공중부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방법만 하면 굉장히 쉬운 게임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요.
네.
그래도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는 죽여야 할 적이 좀 많고 그에 반해서 시간이 적어요.
네.
항상 매 스테이지는 3분으로 고정돼 있어요.
네.
그 3분 안에 저걸 다 채워야 됩니다. 저걸 다 채우고 보스까지 제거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에는 시간이 모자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최대한 나를 숨길 수 있는 장소를 찾고 내 주변에 적이 많이 나오는 곳을 골라야 돼요. 그게 이 스테이지는 이 장소입니다.
네.
주변에 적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자, 특수 면접이 또 있죠. 특별 수사관이 되고 싶으시면 특수 면접을 또.
와, 맞았다. 수류탄 한 대 맞으면 두 개만큼 달아요.
네.
지금 방금 보셨듯이. 라이프다.
어우, 위험했어요. 예. 체력이 굉장히 관대해 보이지만 뭐 한 대 맞으면 그냥 싹 사라지기 때문에 네, 그냥 세 대 맞으면 죽는다고 봐야 돼요.
네, 한 대 맞으면 3분의 1. 끝났습니다. 이제 8스테이지.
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네. 자, 샷건 없이 미션을 성공했고요.
이게 최종 보스인데 최종 보스는 저 중앙에 있고요. 앞에 방탄유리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렇게 여유 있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자, 방탄유리로 네.
<laughs> 이렇게 있는 겁니다. <laughs>
오, 엄청난 연출. 네. 특별수사관을 맞서 싸우기 위해서 특별 방탄유리를 준비했습니다. 맞서 싸워.
그리고 최종전답지 않게 이 가장 아래가 안전지대예요.
네.
이 아래서는 아무도 공격할 수가 없어요.
소심하네요, 애들이. 아니 뭐 이제 남은 애들은 다 간부급이니까 소심할 수 있죠.
네.
네.
저건 별거 아닙니다. 보스가 문제지.
네. 기둥에 요원 있어요.
자, 시간이 아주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이 보스가 얼마나 무서운 녀석인지 보여드릴게요.
네. 자, 4명 남았고요. 1명 클리어. 자, 보스 나왔습니다.
네, 거의 됐습니다. 자, 무서운 점은요. 지금 라이프가 풀이거든요.
네.
풀인데 맞으면 죽습니다. 내가. 맞으면 죽어요.
어우, 잘 쏘네요. 역시 보스네요.
네, 잘 써요.
네.
맞으면 죽어. 그리고 여자 맞추면 안 돼요.
네.
여자를 맞추면 어떻게 버리냐면은 다시 시작해야 돼요.
네.
<laughs>
아, 여자를 맞추면 이제 그냥 game over가 돼버리죠.
네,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일본판은 다시 시작하는 거고요.
네.
해외판은 game over예요. 장기와 관계없이. 일본판은 다시 재시작입니다.
네.
장기 하나 잃고.
네.
일본판이 훨씬 관대해요.
네.
해외판은 게임 끝입니다. 바로.
네. 시간이 많이 남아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많이 연구를 해봤거든요.
네.
발견했어요. 어딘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네.
상당히 어려운 게임이죠. 네.
네, 상당히 어려운 게임입니다. 보기와는 달리. 지금까지 괜히 클리어가 거의 없었던 게 아니에요.
네. 자, 똑같이 이제 보스까지 나머지 애들 잡아주고요. 수사관님을 믿으십시오. 네. 우리 수사관님이 범죄 척결을. 참고로 이 수사관님이 수사를 직접 하시는 거는 정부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자친구를 구해서 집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빨리 퇴근해야죠.
왜 납치해가지고.
네.
네.
자, 이제 다 제거했고, 이제 열고, 어딜 치냐면요.
네.
공격할 수 있을 때 내 타겟 마크가 반짝거릴 거예요. 이렇게 빨갛게.
네.
그때 공격할 수 있다는 그 신호고요.
네.
여기 옆구리 때리면 됩니다. 요 라인.
야, 보스의 옆구리를.
반짝거릴 때.
네.
끝납니다. <laughs>
클리어.
이거 발견했어요.
저 옆구리가 네, 좀 약했나봐요. 맹장이 터져서 죽어버렸습니다. 네. 제인을 구하고요. 이제 뭐 살인 혐의로 깜빵 가겠죠.
<laughs> 네, 하도 안 맞아가지고 자꾸 안 맞네 안 맞네 싶었는데 저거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저 포인트를.
네. <laughs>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자, 정말 어려운 게임 리드 앵글을 또 한 번에 또 깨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네.
자,
이제 다음 게임 들어가야 되는데요. 다음 게임은 지금 이 SSM이 시작한 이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출연했던 그 소방사의 게임이 있거든요.
네.
이번에 처음 실행해야 되는데 왜 한 번도 빠지지 않았냐면요. 동물이 앉아있는 그 소파 옆에 있는 게 그 장비입니다. 전부.
자, 여기 지금 옆에 있는 요 장비들을 설치해서 직업체험 게임 소방사를 실기로 플레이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릴 겁니다.
네. 네.
잠시만 기다리시면 또 네.
지금 이 순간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출연했던 건데 모르셨죠? <laughs>
네. <laughs> 자주 나왔지만 또 보기 힘든 게임인 소방사 준비하고 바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곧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제 소원은 유라 언니 만나는 거예요. 유라 언니 유튜브 잘 찍을 것 같아서요. 장난감 구경하고 놀고 싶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다현이가 소원을 어떤 걸 해야 될지 좀 많이 망설였었는데요. 병원에 있으면서 제일 많이 봤던 게 유튜브다 보니까 유라 언니 걸 굉장히 많이 봤었거든요. 그래서 유라랑 놀자를 많이 즐겨보다 보니까 그래서 유라 언니를 좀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현이가 좋아하는 사람 오늘 또 만나게 되니까.